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전문가들이 우려하는 사하라 사막의 변화, 호수로 변모하는 광활한 사막. 지구에서 가장 건조한 곳 중 하나인 사하라 사막이 서서히 변화하고 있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다. 과학자들은 이 지역의 지하수 매장량과 변화하는 기후 패턴이 사막에 예상치 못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일부 지역에서는 고대강이 다시 나타나고 있으며 모래가 지배하던 곳에 숨겨진 호수가 형성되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과연 사하라 사막이 수천 년 전처럼 다시 푸르러지는 것을 의미할까? 1. 사하라 사막의 기후변화. 사하라 사막은 수천 년간 극한의 건조함을 겪어온 지역이다. 그러나 최근 기후변화로 인해 이 지역의 기온과 강수량 패턴이 변화하고 있다. 연구자들은 지구 온난화와 관련된 기후 변화가 사하라 사막의 환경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특히 기후 모델에 따르면 이 지역의 일부 지역은 예전보다 더 많은 강수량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2. 지하수 매장량의 증가. 사하라 사막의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요소는 지하수 매장량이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사하라 지역의 지하수 매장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기후 변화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 지하수는 사막의 표면에 영향을 미쳐 고대강이 다시 살아나는 현상을 촉발하고 있다. 과거에 흐르던 강들이 다시 나타나면서 이 지역의 생태계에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 3. 형성되는 호수와 생태계의 변화. 사하라 사막의 특정 지역에서는 호수가 형성되고 있다는 보고가 있다. 이러한 변화는 사막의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이 새로운 서식지를 찾고 있다. 과거에는 불모지였던 곳에 물이 생기면서 수생생물들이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이는 사하라의 생태계가 변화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4. 미래에 대한 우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전문가들은 사하라 사막의 변화가 기후변화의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다. 특히 기후변화로 인한 극단적인 날씨 현상과 함께 이러한 변화가 지역 사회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예측하기 어렵다. 일부 지역에서는 홍수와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5. 결론. 사하라 사막의 변화는 지구 환경에 대한 중요한 경고를 담고 있다. 과거의 강이 다시 나타나고 새로운 호수가 형성되는 현상은 이 지역의 생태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기후 변화가 가져오는 불확실성과 위험 또한 간과할 수 없다. 사하라 사막이 수천 년 전처럼 다시 푸르러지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으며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연구해야 할 것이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지역적 현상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기후 변화의 일환으로 이해해야 할 것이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